담밖에다 연당을 파고 연당 안에는 금붕어가 오락가락 하는구나. 연당가에다 대를 심고 대끝마다 학이 앉아 학어 부모는 젊어지고 우리 부모는 늙어가네. 늙는 양은 서러워도 새는 양은 더욱 서러. 댄잎을 뜯어 배를 먹고 연잎을 뜯어 배를 모아 한 배에는 기상을 싣고 한 배에는 부모님 가족을 그득 실어. 술이면 안주면 그득 실어. 술렁술렁 배 띄워라. 술렁술렁 배 띄워라. 강릉 경포대 달맞이 가자. 해라 만수 해라 대신이야. 이것도 어머니인데 배운 소리인데 그 옛날에 이제 이거는 그 효자가 아마 이 소리를 부모 있는데 효도를 했남 그런 소리 같습니다. 담밖에다 연당을 파고 연당가에다가 금붕어를 물에다 띄워놓고 또 대두 심어놓고 뭐 그러니까 이제 그 위에 이제 댄잎에 이제 학도 안고 그랬으면 우리 부모님들이 늙어가는 게 너무 안타까워 가지고 늙는 양은 서러워도 쇠는 양은 더욱 서러. 그 늙는 거는 이제 그 너무 안타까워서 하는 그 효자가 하는 소리고, 댄잎을 뜯어서 배를 먹고 연잎을 뜯어서 배를 모아 가지고 그 배에다가 기상을 한 배 싣고 또 부모님 가족을 또 한 배 싣고 그 또 한 배에는 음식을 술이면 안주면 고기면 잔뜩 실어가지고 아마 이게 강릉 사람이 그런 효자가 강릉에 옛날부터 그런 효자가 많다고 그랬는데 그 강릉에 사는 그 효자가 이 소리를 이런 소리를 아마 한 것 같습니다. 술이면 안주면 그득 실어서 술렁술렁 배 띄워라. 강릉 경포대 달맞이 가자. 아마 그 효자가 이 소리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